우주왕복선의 고체 로켓 부스터 크기는 놀랍게도 말 두 마리의 엉덩이 폭에서 비롯됐습니다. 지금 들으면 믿기 어렵겠지만 이 이야기는 아주 오래전 로마 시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로마 제국이 영국을 지배하던 시절, 군용 전차들이 도로를 달리며 바퀴 자국을 남겼습니다. 이후로 사람들은 기존 도로의 바퀴 자국에 맞춰 바퀴 간격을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해야 마차가 부서지지 않았기 때문이죠. 바퀴 사이 간격은 4피트 8.5인치. 이후 철도가 생기자 마차 제작자들이 철도 차량을 만들었고 예전 마차의 바퀴 폭을 그대로 이어받았습니다. 그리고 수천 년 뒤 우주왕복선의 로켓을 설계하던 엔지니어들은 그 로켓을 철도로 운반해야 했습니다. 결국 로켓 부스터의 크기도 그 옛날 말 두 마리의 엉덩이 폭의 제한을 받게 된 겁니다. 즉, 우주로 향한 로켓의 크기를 정한 건 두 마리 말의 엉덩이 폭이었다는 것이죠.